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찬양하라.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으로 함께 같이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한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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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바다를 덮음같이 가득 인정되리라. 우리 바다를 덮음같이 가득 인정되리라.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온 세상이 어둠 속에 헤매고 있지만 주가 너와 함께 계셔 회복을 명하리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너의 빛을 보고 사막에서 나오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자유함을 얻어 기뻐하는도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이 기쁨 한량없도다. 마른 내 영혼 주가 위험한 그 뒤에 슬픈 수 주여 갈망합니다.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선포해 만개 만세 존귀와 위엄을 찬양해 왕의 왕께 만세 주 예수 하나님.
아멘. 할렐루야. 우리 시간 함께 성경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로마서 오 장에서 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경 로마서 오 장 일 절로 십일 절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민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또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오늘 읽어진 말씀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참 사랑이다. 이것이 참 사랑이다. 아, 우리가 사랑한다 하는 것과 좋아한다 하는 것이 구별이 쉽지 않죠. 사랑한다, 좋아한다. 나 너 좋아해, 나 너 사랑해. 분명히 차이가 있죠. 그런데 쉽게 구별이 잘 안 됩니다.
어, 제 나름대로 구별을 한번 해보면 좋아하는 건 나중심, 사랑은 너중심, 그렇게 정리를 해보면 어떨까? 자, 예를, 쉬운 예를 들면 고양이가 쥐를 좋아합니다. 그런데 고양이는 쥐를 사랑하지 않습니다. 좋아는 합니다. 그러나 사랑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좋아하십니까? 사랑하십니까? 제가 이 좋아하는가 사랑하는가를 놓고 가만히 놓고 묵상하고 새겨보고 묵상하고 새겨보고 묵상하고 새겨볼 때 사랑보다는 좋아함이 가깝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더라고요. 오늘 이 로마서 오 장에 읽어진 말씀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되었다고 말합니다. 쏟아졌다고 말합니다. 여기 사랑, 아가파오라는 단어를 써서 아가페 사랑을 말합니다. 자, 오늘 이 하나님의 사랑, 이 사랑이 우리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큰 능력이 되어서 즐거움과 기쁨 중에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는 동력이 된다는 겁니다. 그것을 이 시간 제가 저에게 주신 은혜를 따라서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즐거워해야지, 기뻐해야지 한다고 기뻐지는 거 아닙니다. 아, 나 즐겁게 좀 살 거야 그런다고 즐겁게 살아지는 거 아닙니다. 즐겁게 할 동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일을 만났을 때 우리 속에 터져나오는 함성이 어떨까? 뭐 저와 여러분들은 좀 수준이 높아서 안 그러겠습니다만은 한 사오십억 아니면 사오백억 로또를 하나 당첨됐다고 그러면 어떻게 표현되겠습니까? 어떻게 표현될까? 아마 심장이 좀 약하면 심장마비 걸릴 정도로 봅니다. 정말 그 사랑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쏟아부은 그 사랑이 우리가 오늘 성경대로 하면 뭐라고 그럽니까? 즐거워한다는 표현을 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즐거워한다. 오늘 이 절에 삼 절에서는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 그리고 십일 절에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한다. 세 번을 즐거워한다, 즐거워한다, 즐거워한다. 여러분, 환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는 에너지가 있나요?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할 수 있는 에너지가 있나요?
또 오늘 말하는 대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즐거워할 에너지가 있나요? 한번 이 시간 새겨보면서 정말 하나님의 우리에게 쏟아부은 이 사랑이 우리 속에서 알아지고 깨달아진다면 이런 능력이 배양된다는 겁니다. 오늘 이런 능력이 배양되기를 소원하면서 우리 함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사랑이 언제 쏟아부어졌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어 있을 때라고 표현하고, 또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라고 표현하고, 우리가 아직 하나님께 원수되어 있을 때라는 세 가지 표현을 썼습니다. 여기에 제일 먼저 육 절에 있는 대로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하는 이 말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 연약이라는 단어를 쓸 때, 이제 사랑이라는 단어는 아까 말한 것처럼 아가파오 사랑인데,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하는 요 연약이라는 단어를 쓸 때는 이것이 아주 무능한 거고요. 특별히 이 사람으로 말할 때 미숙아라는 단어가 이 단어입니다. 미숙아. 엄마 뱃속에서 막 태어난 아이. 여러분, 이 엄마 뱃속에서 지금 막 태어난 이 아이가 어머니, 아버지, 가족, 돌봄이 없으면 얼마 못 가 죽습니다. 그렇죠? 적어도 한 돌, 두 돌, 세 돌까지, 아니 그 이상까지 돌봄이 없으면, 쏟아붓는 사랑이 없으면 그는 성숙하지 못합니다. 미성숙이 성숙으로 가는 데는 반드시 희생적인 사랑, 헌신적인 사랑이 있을 때 그는 성숙하게 됩니다. 그런데 참 안타까운 것, 저를 비롯해서 여러분도 뭐 비슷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때 그 어머니, 그 어머니의 손으로 쏟아부어진 그 사랑은 하나도 메모리가 되지 아니하고 기억이 없다는 겁니다. 그 사랑을 알지도 못합니다. 하나도 기억이 안 됩니다. 사람은 세 돌 이전까지는 기억이 안 된답니다. 세 돌 이전에 여러분들 기억나는 게 있습니까? 엄마 나 그 두 돌 때 이런 일을 했는데 한번 말해보세요. 있는지. 세, 그때가 가장 미약한 그때 이십사 시간을 돌봄을 받아야 이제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는 그때, 그것을 미숙이라고 합니다. 미숙이 성숙해야 이제 사람 노릇할 것 아닙니까? 자, 미숙한 그때 끊임없는 사랑을 쏟아부었으나 그 사랑을 쏟아붓고 있는, 그 사랑을 받고 있는 그 대상은 그 사랑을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쏟아부은 사랑과 한번 대조시켜 본다면 저와 여러분이 전혀 알지 못할 때, 영적으로 말하면 완전한 미숙할 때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우리에게 사랑을 쏟아부은다는 겁니다.
우리가 전혀 알지 못할 때 그 사랑을 쏟아부었는데 그 쏟아부은 사랑을 이런 방법, 저런 경험, 이런 어, 것, 저런 것을 통해서 부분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알아갈 때, 알아갈 때 그 하나님 앞에 감사가 나오고 그 하나님 앞에 큰 기쁨이 되어지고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만한 자신감들이 생겨지는 겁니다. 자살을 하려고 결심했다가 실행하기 직전에 돌이키는 사람 중에 그 앞에 떠오르는 것이 어머니의 얼굴, 가족의 얼굴이 떠오를 때는 스톱을 한답니다. 그래도 사랑하는 어머니가 있고 그래도 사랑하는 가족이 있을 때 그는 자살을 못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사랑은 모든 어려움을 이기는 동력입니다. 깨닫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그때 쏟아부어진 그 사랑, 그 이후에 쏟아진 사랑, 이 쏟아부은 그 어머니의 그 사랑을 이제 부분적이지만, 아주 부분적이지만 깨달았고, 엄마 고마워, 엄마 사랑해, 나도 이제 엄마를 기쁘게 해드릴게, 이런 고백이 나오고 이런 행동이 나올 때 부모는 황홀한 거죠. 그렇죠? 황홀한 겁니다. 우리 하나님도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우리를 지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고마워요, 감사해요. 내가 이렇게 미약할 때, 내가 이렇게 미숙하고 있을 때 나를 사랑해 주셔서 여기까지 오게 하시고 이제나마라도 그 사랑을 깨닫게 해주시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나의 남은 삶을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삶을 살아볼게요. 비록 안 될지라도 이런 고백이라도 하면서 그렇게 한 걸음씩 발걸음을 내딛는다면 그 하나님이 또 밀어주시고 또 이끌어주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사랑 가운데 든든히 서가 그런 사랑을 받은 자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그랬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는 뭐냐? 이 사랑을 쏟아부었을 그때 우리의 상태는 오늘 성경의 팔 절에 아직 죄인 되었을 때라고 말합니다. 아직 죄인이 되었을 때랍니다. 칠 절에 뭐라고 그럽니까? 이렇게 기록하지 않았습니까? 의인을 위하여 자기의 목숨을 내놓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그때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우리 대신에 죽는 자리에 넣어주었다고 하는 이 사랑, 여기에 죄인이라고 하는 것, 하말티아라고 하는 말을 써서 이 말은 바로 하나님 앞에 완전히 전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단계. 여러분과 저에게 주어진 죄가, 우리에게 임한 죄가, 우리에게 드러난 죄가 하나님 앞에 해결, 스스로 해결할 능력이 있냐고요? 스스로 해결할 능력이 있냐고요? 없잖아요. 이 죄를 짊어지고 이 죄 가운데 살다가 이 죄의 결과로 영원한 진노 아래서 영원한 진노 가운데 빠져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에게 주어진 죄의 결과라면, 이 죄짐을 우리 주님이 벗겨주셨다면 이것이 얼마나 큰 사랑입니까?
전혀 받아들일 만한 능력이 아닐 때, 받아들일 만한 대상이 아니라니까요. 아니 그래도 사랑을 받을 만한 사람한테 줘야지. 우리 이런 말 하잖아요. 쟤는 사랑받을 만한 그 자격이 안 돼. 그래도 사랑받을 만해야 사랑해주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사랑을 쏟아부을 때 우리는 그 사랑의 대상에서는 정말 멀리 있었습니다. 완전한 죄인으로 있었습니다. 그런 죄인된 우리에게 그 사랑을 쏟아부었습니다. 오늘 또 십 절에서는 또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아직 하나님 앞에 원수가 되어 있을 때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원수되어 있는 그를 우리 하나님께서 폐기 처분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것은 다분히 사도 바울의 신앙적 고백이 들은 고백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한때 그의 젊은 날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원수로 살았습니다. 예수 믿고 예수를 따르고 예수를 증거하는 그 당시에 신실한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는데 앞장을 섰던 사람이고요. 그리고 예수를 믿다가 환난 중에 도망을 간 저 지금의 다마스커스, 저 시리아의 수도에 거기까지, 예루살렘에서 거기까지 적어도 그 당시에 걸음으로 말을 타고 걸어간다면 그는 오 일 내지 육 일을 걸려야 갈 수 있는 그 먼 거리, 그 거리까지 도망을 간 사람들을 잡으러 지금 살기가 등등하여 쫓아가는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완전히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철저한 원수로 살았습니다. 근데 몰랐을 때입니다. 미약할 때입니다. 죄인된 상태입니다. 그런데 그 바울을, 그 사울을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 폐기 처분하지 않고 찾아오셔서 그를 만나주시고 해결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는 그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그 사랑을 깨달은 후에 그는 어떠한 삶을 살아냅니까? 이제는 그 사랑받은 자로서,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로, 그 예수를 사랑하는 자로 이제 자기의 생명까지 내놓고 살아냅니다. 이게 사랑받은 자의 반응이었습니다. 이러한 사도 바울의 고백이 오늘 이 성경에 잘 묻어있다고 봅니다. 자, 이렇게 철저하게 미숙아로 있을 때, 철저한 죄인으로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철저한 원수로 되어 있을 때 하나님 우리에게 쏟아부은 그 사랑이 뭐냐? 도대체 사랑이 뭘로 나타났느냐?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죽을 자리에 대신 죽였다는 겁니다. 이게 오늘 로마서 오 장 육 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치 않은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맞죠? 기약대로, 여기 경건하지 않다는 말은 고상한 표현이고 완전히 하나님 앞에 죄인되어 있을 그때란 말입니다. 또 그 사랑을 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독생자 그리스도를 죽이심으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 내가 죽을 자리에 내가 받을 형벌을 그분이 대신받게 해주었다는 것, 이게 사랑의 내용입니다. 사랑은 내용이 있는 거라야 사랑이잖아요. 내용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는 내용이에요. 여러분, 구약에 수없이 반복되는 제사의 핵심이 뭔가요? 죄는 내가 짓고 죽기는 네가 죽는구나. 네가 죽으니 내가 살고 내가 죄 지으니 네가 죽는구나. 이게 구약에 끊임없이 보여주는 희생제사 아닙니까? 자, 사람이 하나님 앞에 패역한 길을 가면 어디가 더러워진다고 그러느냐? 하나님의 성전이 더러워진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피를 성전에 뿌리는 겁니다. 뿌려진 피가 성전을 깨끗게 하면 그 성전의 거룩함이 나에게 흘러와서 내가 깨끗해지는 것이 구약의 원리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친히 그 몸의 모든 피를 쏟는 것, 이것이 바로 그분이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졌다고 하는 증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심이 바로 나의 모든 허물과 죄를 다 처리하기 위한 장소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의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죄 없는 의인으로서 죄인처럼 죽으실 때는 죄인으로서 의인처럼 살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맞습니까? 다시 의인으로서 죄인을 대신하여 죽었다면 죄인으로서 의인처럼 살아라는 겁니다. 맞습니까? 우리 주님은 완전한 의인이십니다. 그런데 완전 죄인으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제는 네가 살아라고 오늘 성경에 이제는 이런 사랑을 받았으니 우리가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평화를 누리자고 말합니다. 여기에 화평 에이레네라고 하는 헬라말을 썼고 이것이 구약으로 가면 샬롬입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제 진정한 샬롬을 누리자. 여러분, 이 땅에서 정말 받을 수 있는 큰 복이 있다면 마음의 평안입니다. 샬롬입니다. 샬롬 얼마나 좋은 단어입니까? 우리 순수한 우리 표현은 안녕입니다. 범사의 안녕입니다. 우리가 이런 안녕의 삶을 살 수 있는 능력이 그분이 쏟아부은 사랑 때문입니다. 그분이 쏟아부은 그 사랑이 우리로 하여금 이런 평안을 가져오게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한 이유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직 죄인에 있을 그때, 우리가 아직 그렇게 미숙아로 있을 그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원수되어 있을 그때 그 하나님 우리에게 이 큰 사랑을 쏟아부어서 언제까지 쏟아부어서 알 때까지, 알 때까지, 알 때까지. 어버이의 사랑을 평생 깨닫지 못하고 살다가 죽는 사람이 거의 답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 어버이의 사랑을 조금씩 깨달아갈 때 어버이 입장에서 볼 때 철났다고 말합니다. 그렇죠? 이제 철이 났구나. 철이 좀 드는구나. 근데 대부분 철나기 전에 죽습니다. 이 지구촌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사랑을 조금이라도 깨닫는 것, 이게 진정한 철을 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쏟아부은 사랑을 대부분은 모르고 삽니다. 언제 우리를 사랑했어? 있기나 한 거야? 없잖아. 눈에 안 보인다고, 경험 안 했다고. 여러분 금방 말한 것처럼 미숙아 때 적어도 세 돌 전에 여러분과 제가 받았던 그 사랑을 기억 못하듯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쏟아부은 그 엄청난 사랑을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기억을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거 좀 알라고 이런 방법 저런 방법을 통해서 알려주는 것이 성경이요 우리의 삶의 경험들입니다. 계속 알려주는 거예요. 계속 알려주는 거예요. 그렇게 그렇게 알려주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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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알아갈 때, 그 알고 반응할 때 아휴, 하나님 기뻐하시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완전한 평화가 일어나는 것이고요. 거기가 완전한 샬롬이 일어나는 현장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사랑하신 거 맞나요? 이런 사랑을 받은 자의 그 속에 울려나오는 진정한 찬양, 우리 예배 시작 전에 드려졌던 그 찬양대로 이런 고백 아니겠습니까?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셨는지 나는 알 수 없고, 또 우리는 이런 고백을 함께 드리는 줄 압니다. 그 사랑에 감격하여 이 몸 주께 드립니다. 이런 찬송했습니다. 그 사랑에 감격해서 이 몸 주께 드립니다. 여러분과 제가 수시로 부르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하늘을 두루마리로 삼고 저 바다를 먹물로 삼아도 다 표현 못하네. 이런 고백은 쉽게 하지만 그 사랑의 가치, 그 사랑을 얼마나 깨닫고 얼마나 그 사랑 안에 거하냐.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세상을 사는 동안 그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진 사랑이 점점 알아져서 그 알아지는 만큼 자라서 그 사랑이 우리의 모든 삶의 동력이 되고 능력이 될 때 우리는 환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삶이 될 줄로 나는 믿습니다. 이것이 환경 따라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상태 따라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근원적인 거예요. 이거는 마치 샘과 같은 거예요. 마른 땅에다가 자꾸 물을 부어서 채우는 그런 것이 아니라 때가 되면 없어지는 그런 웅덩이가 아니라 속에서부터 터져나오는 샘이 되는 거예요. 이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은 주로 샘의 은혜라고 말해요. 사람이 만들어 놓고 뭐 하려고 하는 것은 터진 웅덩이라고 표현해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해본들 터진 웅덩이 만들어 놓고 거기다 물 조금 붓는 것밖에 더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속에 그 사랑이 우리 속에 능력이 돼서 터져나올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 사랑 앞에 감격할 것이고 그 사랑 때문에 우리는 기뻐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깨달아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이 정말 우리 속에 능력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넉넉히 이겨내는 동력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죄값을 처리하기 위해서 죽으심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사망의 권세를 깨뜨렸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이제 그 사랑을 알 때까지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밀어주시고 이끌어 주십니다. 지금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겁니다. 아멘입니다. 소원합니다. 이 사랑이 우리 속에서부터 우리 밖으로 흘러나서 이 주변에까지 흘러나서 점점 점점 저와 여러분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의 그 맛을 아는 사람이 생겨나고 그 하나님 앞에 헌신자가 일어나고 하나님 앞에 정말 복음이 복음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소원해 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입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주님 크신 은혜를 인하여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은혜를 주시고 참으로 우리가 아직 죄인되어 있을 것때, 우리가 아직 미숙아로 있을 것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철저한 원수되어 있을 것때 우리를 폐기 처분하지 아니하시고 그 모든 사랑을 쏟아부으셔서 그 사랑을 알 때까지 계속 쏟아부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이제 우리가 이 시점에서 부분적이지만 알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그 사랑의 깊이와 넓이가 점점 점점 풍성하여지게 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 있는 삶, 우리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를 우리 또한 사랑해가는 이러한 사랑의 사람들로 거듭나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다함이 없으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때를 따라 도우시는 놀라운 역사가 하나님의 그 쏟아부어진 사랑 앞에 감사함으로 이 세상 가운데 넉넉히 승리해가며 이제 우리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이 사랑하는 것을 우리 또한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심령 위에, 가정 위에, 세우신 몸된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